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엘크혼금 종류가 많이 올라가요. 마리아금 종류는 별로 없어요. 자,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장마죠. 아이들 많이 죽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선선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습도도 낮게 좀 낮추고 선선하게 만드셔가지고 날씨를 좋게 만든 다음에 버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아이들은 구매하시면은 저희는 8월 15일까지 아니면 말까지도, 최대 말까지도 보관을 해드려요. 저희가 이런 걸 하는 게 지금 날씨가 이렇게 장마가 오고 이랬을 때 많이 죽이시니까 그때 동안만 저희가 보관해 드리겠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는 말복 지나서는 이제 장마도 좀 비가 오는 것도 줄어들 수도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날씨도 선선해지기 시작하니까 그때서부터 키워보시는 거예요. 자, 그래갖고 가을에 겨울에 봄에 잘 나가지고 예쁜 아이들 많이 번식하시라고 저희가 초반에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도와드리는 거고, 구매를 하시면은 만약에 520번을 구매하셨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25,000원 이 부분만 없어지고, 저거를 이제 구매하신 분의 이름과 성함과 핸드폰 뒷자리를 넣어서 사진을 보내드립니다. 사진을 보내드리면 저희 쪽에도 이력이 남고 고객님도 이걸 받으셔가지고 내가 어떤 걸 구매하셨는지 아실 수 있고, 나중에 받아보셔가지고 아이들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도 보시고, 그 다음에 뭐 조금 컸나 안 컸나도 보실 수 있고, 어떻게 변했나, 그 사이 변했을 수도 있죠. 초반에 구매하셨던 분들은 한 달 전에 구매하셨는데 한 달 후에 가는 건데 변했을 수도 있어요. 저희 쪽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성장을 잘하는 아이들이라서. 자, 그래갖고 오늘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 얘네들은 색감이 또 엘크혼금이어도 바로 달라요. 보면은 위아래 다르죠. 색감이 다릅니다. 자, 연두빛이 많이, 초록빛이 엄청 강한 애가 있고, 얘는 이제 금이 또 약간 은은하면서도 조금 화려한 느낌도 있고, 요렇게 다 느낌이 다릅니다. 자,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로 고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비가 많이 온대요. 그러니까 가정에 있는, 집에 있는 다육이들 죽지 않게 선풍기도 쐬주시고 어느 정도 환기는 못하겠지만 습도를 좀 낮춰가지고 아이들이 잘 버틸 수 있게 도와주시는 거죠. 자, 이런 날 어쩔 수 없어요. 자, 버티는 겁니다. 자, 버텨갖고 예쁘게 나중에 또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보여드릴게요. 엘크혼금 철화 520번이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생긴 거 보세요. 철화 느낌 좋죠? 자, 이렇게 좋고, 그 다음에 층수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층수 이렇게 좋고요. 사이즈 사이즈 5.5cm. 자, 5.5cm 정도 되는 요런 아이, 금 너무 잘 들었습니다. 자, 금 요렇게 잘 들어서 철화 엮임도 좋기 때문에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생긴 아이, 사이즈 괜찮고 가격도 좋고 번호도, 아니 번호래. 아이도 이렇게 예쁘게 생겼으니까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520번이고요. 25,000원입니다. 다음은 521번이고요. 엘크혼금 철화 25,000원이에요. 자, 색감 되게 좋아요. 5.5cm 정도 되고요. 색감 요렇게 좋습니다. 층수도 좋고요. 모양도 예쁘고 금도 이렇게 앞에 아이랑 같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예쁩니다. 자, 요렇게 예쁘게 생겼고, 저희가 이거 구매하신 다음에 보관을 해드렸다가 보내드릴 때는 흙이랑 분이랑 영양제 다 나가니까 받으셔가지고서도 예쁘게 키우실 수 있어요. 키우시다가 좀 어려운 점 있으시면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다 대답해 드립니다. 자, 답변 드리니까 답변 드리면은 그렇게 키워보시면 되고, 저희 쪽에 뭐 키우는 방법이 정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집의 환경에 어느 정도 맞출 수 있게 도움을 드리겠죠. 그렇게 해서 금의 특성을 좀 이해하시고 키우시면은 집에서도 얼마든지 잘 키우실 수 있어요. 집에서 잘 키우시는 분들은 번식도 잘 하시고 저희처럼 막 이제 저희 쪽에서 배우신 것도 막 적용해 보시고 그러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예쁘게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521번도 25,000원에 저렴하게 한번 드려볼게요. 엘크혼금 철화고요. 자, 522번이에요. 자, 이거는 20,000원. 사이즈는 5.5cm인데, 자, 이렇게 작은 사이즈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커팅해도 될 것 같죠? 약간 분지된 느낌이에요. 층수 괜찮고요. 금도 잘 들었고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엘크혼금 철화 522번 20,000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20,000원에 저렴하게 한번 드릴게요. 예쁘죠? 이쪽도 예쁘게 생겼습니다. 요런 아이 엘크혼금 철화 522번 20,000원입니다. 20,000원. 20,000원에 저렴하게 한번 드려요. 요런 아이 20,000원. 523번 요 아이는 30,000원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요 아이 되게 널찍널찍하게 생겼어요. 입장이 7.5cm고 요렇게 재면은 5.5cm. 자, 입장이 시원시원하게 생겼습니다. 아주 시원시원하게. 자, 이렇게 예쁜 아이, 금도 잘 들었고요. 금 보세요. 너무 잘 들었죠? 어디 하나 빠짐없이 너무 잘 들어갔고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523번이고 30,000원입니다. 30,000원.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 523번 30,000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저렴하게. 금도 잘 들었고 이렇게 예쁜 아이 523번.
다음 524번. 이 아이는 엘크혼금 철화 25,000원입니다. 철화 엮임이 좋아요. 작은 사이즈인데 4.5cm. 그냥 이렇게 크게 재면은 5.5cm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재면은 7cm까지 나오는 사이즈 좋은 아이 25,000원이면 정말 저렴하죠. 금든 거 보세요. 와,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 층수도 괜찮고요. 정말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524번이고 25,000원입니다. 25,000원에 한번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엘크혼금 이제는 가격이 좀 내려갔죠. 마리아금이랑 같이 덩달아 내려갔는데 그래도 이 아이들 여전히 예쁘고 인기 많은 아이들이라서 저희는 오히려 주문량이 엄청나게 늘었어요. 그래갖고 번식을 해갖고 판매를 하니까 저희는 계속 이윤이 남고 있죠. 그런 식으로 해보시는 거예요. 집에서도 해보실 수 있어요. 번식 해보실 수 있고 재테크 한번 해보실 수 있어요. 지금 마리아금, 엘크혼금 이게 가장 기초되는 애들이라 요런 아이 키우신 다음에 괜찮으시면 다른 아이들까지 해보셔가지고 키우신 다음에 용돈벌이도 해보시고 그러시면 재밌겠죠. 그렇게 재밌게 한번 다육생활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524번이고 엘크혼금 철화 25,000원입니다. 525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엘크혼금 쌩얼이에요. 자, 요거 얼른 구매하셔요. 30,000원이에요. 저렴하게 올렸어요. 자, 8cm. 자, 요렇게 예쁘게. 이거는 뭐 설명할 필요도 없네요. 예쁘게 생겼지, 금도 잘 들었지, 백도 잘 나오고 있고 녹도 잘 나오고 있고 정말 예쁘게 생겼습니다. 30,000원에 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525번이고 이거 30,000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와, 정갈하게 생겼습니다. 어디 하나 모난 데 없이 정말 예쁘게 생겼습니다. 525번 30,000원 저렴하게 엘크혼금 쌩얼 드려볼게요. 526번 이 아이는 철화 엮임은 길진 않은데 이게 이렇게 아치형으로 잘 엮여갖고 커팅하기에도 좋고 요렇게 재면은 6cm 정도 나오네요. 아니다, 5.5cm. 근데 요 끝입장까지 하면은 6, 7cm 나와요. 그리고 요렇게 재면은 9cm까지 나오는 커다랗고 정말 정갈하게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보세요. 정말 예쁘죠? 층수 보세요. 와, 기가 막히죠? 금도 너무 잘 들었고요. 526번이고 40,000원입니다. 정말 예쁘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아, 이거 40,000원이면 정말 저렴한 것 같은데. 바로 커팅 하셔도 돼요. 가운데 뚝 따도 요렇게 재면은 몇 센치짜리 나오죠? 철화 엮임만 봐도 3.5cm, 4cm짜리는 나오겠어요. 자, 요렇게 크기도 좋고 예쁜 아이 526번 40,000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다음은 527번. 이거 왜 엘크혼금 철화라고 써져 있어요? 엘크혼금 쌩얼입니다. 20,000원에 드려볼게요. 자, 사이즈 6.5cm. 금 잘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자, 요런 아이 2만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이 아이 한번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527번이고 엘크혼금 철화 아닙니다. 철화 아니고 쌩얼입니다. 쌩얼 527번 쌩얼 2만원입니다. 2만원. 2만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정말 예쁩니다. 528번. 와, 저는 아까 볼 때 이 아이 뭔가 했어요. 처음에 마리아금이 맞나 이럴 정도로 금이 너무 잘 들어갔고, 자, 이렇게 돌을 빼버리면은, 아이고, 돌을 이렇게 빼면은 더 예쁩니다. 자, 너무 예쁘게 생겼죠. 금 든 거 보세요. 약간 복륜식으로 들어갔고, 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8.5. 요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리아금 35,000원이고요. 저렴하게 드려볼게요. 요 아이 35,000원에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 예쁘게 키워보실 분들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금 든 거 보세요. 와, 진짜 예쁘다. 약간 복륜식으로 들었어요. 자, 요런 아이 528번, 529번. 이 아이는 25,000원짜리 마리아금입니다. 이 아이는 약간의 줄 같은 게 있고 6.5cm 줄금이 약간 있어요. 이렇게 나중에 산반으로 나고 이 끝에도 그 까맣게 물들으면 정말 빨갛게 물들으면 정말 예쁠 것 같죠? 자, 요런 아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자, 요런 아이 마리아금도 있으니까 요런 아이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다음은 530번 마리아금 25,000원입니다. 약간 코피같이 막 물이 들어요. 7cm 물이 드는 게 아니라 금이 들었네요. 7cm 정도 나오고요. 이 아이는 손톱 끝이 이렇게 빨갛게 올라오죠. 요런 거 좋아합니다. 529번도 이거랑 비슷해요. 생긴 게. 금이 조금은 얘가 조금 더 산반으로 나는 느낌이 있죠. 핏줄금 같은 것도 나고요. 자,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530번이고 가격도 저렴하고 사이즈도 괜찮고 25,000원이죠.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530번 마리아금 25,000원입니다. 자, 다음은 531번. 이거를 왜 내가 2만원에 놨지? 썼으면은 그대로 25,000원 아닙니다. 2만원입니다. 층수 좋고요. 6.5cm나 되는 아이. 자, 금 잘 들었고 층수가 상당히 좋네요. 작은 사이즈에 비해 2만원입니다. 2만원. 저렴하게 드려볼게요. 531번 금 잘 들었고 앞전 아이들보다 층수도 좋죠. 요런 아이 나중에 키워놓으면은 사이즈에 비해 층수도 좋아갖고 정말 멋져요. 자, 그러니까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531번이고 2만원입니다. 2만원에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예쁩니다. 531번. 다음은 532번. 이 아이는 엘크혼금 철화예요. 25,000원이고요. 자, 25,000원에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은데 이 아이도 사이즈는 좀 작아요. 5cm 정도 되는데 철화 느낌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철화 엮임 좋고 생긴 것도 예쁘게 생기고 25,000원에 저렴하게 드리니까 요런 아이 예쁘게 키워보셔도 되겠죠. 금 잘 들었어요. 전체적으로 금도 잘 들었고 요런 아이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532번이고요. 25,000원입니다. 자, 다음은 533번 이 아이 콩마리아금 철화. 자, 이건 크기가 엄청 큽니다. 요렇게 재면은 10cm, 요렇게 재면은 6.5cm, 그리고 철화 엮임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좋고, 콩마리아금 철화 큰 거 필요하신 분들 이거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번식하기에도 괜찮고요. 사이즈도 좋고 정말 예쁘게 생겨서 금도 너무 잘 들었죠. 제가 늘 생각하는 거지만 마리아금이랑 엘크혼금의 약간 중간 지점 같아요. 화려하면서도 약간 은은한 느낌도 들고 뭔가 되게 매력 있습니다. 엘크혼금 철화. 그리고 잎장도 삐죽삐죽한 게 정말 예뻐요. 자, 요런 아이 마리아금, 엘크혼금 이제 잘 키우시는 분들은 콩마리아금도 해보셔도 되고, 눈꽃도 해보셔도 되고, 꽃눈도 해보셔도 되고, 쪽빛도 가능하시고, 뭐 요즘 행복이도 가능하시고, 자, 이제 키우시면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추천드립니다. 533번이고 가격은 35만원에 드릴게요. 사이즈가 엄청 커요. 다음은 이게 조금 부담스러우시다 그럼 요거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 15만원에 드려볼게요. 콩마리아금 철화고요. 사이즈 5cm 정도 나오고 이렇게 재면은 6cm 정도 나오네요. 철화 엮임은 뭐, 자, 금도 잘 들었고 여기는 약간 올금 나오네요. 자, 여기 보면 금 너무 잘 들었죠. 전체적으로 층수 너무 좋고요. 정말 예쁘게 생겼죠. 자, 요런 아이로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15만원이고 저렴하게 드리니까 요런 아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런 아이들 보여드렸는데 엘크혼금, 마리아금 좀씩 보여드렸어요. 자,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날씨가 비가 많이 오죠. 그러니까 다육이 관리 잘 하셔가지고 올 여름도 예쁘게 좋게 나셔가지고 예쁜 다육이들 가을에 멋지게 한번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그래서 8월 말까지도 보관을 해드리고요. 이 비가 오는 날에는 보내드리지 않아요. 날 좋아지면 보내드릴 테니까 그때 받으셔가지고 예쁘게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후 영상에서 또 볼게요. 자, 오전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산다육이었습니다. 부자재 영상입니다. 부자재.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콘티. 콘티 뭔지 아시죠? 영양제입니다. 영양제. 요거는 위에다가 뿌려갖고, 방수시마다 맞네. 토양 위에 이제 물 줄 때 이렇게 이렇게 화분이 있잖아요. 거기다가 몇 알씩 뿌려주는 거예요. 얘는 좀 잘 녹는다네요. 얘가 콘티 영양 비료인데, 아니 콘티인데 얘는 6,000원입니다. 6,000원. 이거 6,000원. 콘티들 많이 쓰시죠? 이거 6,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프랄린이에요. 프랄린이라고 이게 루톤 아시죠? 루톤인데 루톤보다 좀 나은 것 같아서 이것도 들여왔어요. 이거는 가격이 15,000원이에요. 루톤 대용으로 쓰시는 거예요. 루톤이에요, 루톤. 자, 이거는 커팅하고 톡톡톡톡 뿌려주시거나 뭐 그런 용도로 쓰시는 거고, 여기 써져 있네요. 자, 이렇게 물에 희석해서도 쓰나 보다. 그러네. 상처 부위에 도포한다라고 써져 있네요. 그러니까 커팅을 하셨을 때 거기다가 이렇게 발라주거나 뿌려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뿌리 활착제. 뿌리 활착제예요. 뿌리 활착제, 발근제라고도 하죠. 발근, 여기 써져 있죠. 발근이라고. 자, 이거는 루츠입니다. 루츠. 루츠는 가격이 18,000원. 18,000원이에요. 뿌리 활착제, 발근제, 루츠. 자, 요거 있고, 그 다음에 칼슘제. 칼슘제는 종류가 좀 있어요. 저희가 그러니까 칼슘, 영양제, 뭐 칼슘제 있는데, 칼슘제는 요거 베로나. 자, 이거 조금만 소량만 쓰시는 건데 20,000원. 이거 한 통에 20,000원입니다. 저희는 이게 엄청 좋다 그래서 들여와 갖고 이렇게 하고 있고, 요거 20,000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20,000원에 20,000원이고, 그 다음은 요거 커팅칼 핀셋 이런 건데, 요거는 넓은 커팅칼, 이것도 18,000원이에요. 18,000원에 드려요. 자, 이거는 이제 큰 거 커팅 하시는 분들, 여기 다 끝에 다 갈아서 나가니까 요것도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거 18,000원입니다. 18,000원. 자, 이거 커팅칼. 자, 구형 커팅칼이에요. 하지만 요것도 잘 갈아서 나가니까 18,000원에 드려볼게요. 요거 이렇게 18,000원짜리 구형 커팅칼. 그리고 요거 핀셋, 이거 일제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일제로 알고 있어요. 일제로 샀는데 일제가 아무래도 내구성이 좀 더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여기가 원래 똑똑 부러지는데 일제도 아예 안 부러지는 건 아닌데 더 늦게 더 오래 쓸 수 있어요. 자, 이거 18,000원. 요것도 18,000원입니다. 이게 아마 18cm 정도 될 것 같아요. 18에서 20cm. 자, 이것도 18,000원. 뒤에는 주걱이에요. 주걱으로 되네. 그 다음은 깔망. 깔망은 한 장에 500원. 500원에 드려볼게요. 500원. 이거 500원입니다. 500원. 500원. 그리고 요거 별꽂이는 저희가 이거는 사실 판매용이 아니, 판매 위주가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다이소마다 이게 있긴 있어요. 근데 전체 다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저도 이걸 사려고 어느 다이소 가보면 어디는 없고 어디는 있고 그래요. 그래갖고 이거를 동네에서 구하기 힘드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다이소에 부탁해서 저희가 이렇게 많이 사다 놓고 똑같은 가격 1,000원짜리를 1,000원에 판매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상 별꽂이를 못 구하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서비스 대용으로 약간 하는 식이라서 1,000원, 이건 1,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거 에어브로어 뽁뽁이죠. 뽁뽁이는 보니까 이게 작은 게 있어요. 다이소 가면 이게 작은 게 있어요. 요거 한 반만한 게 있는데 그거는 이렇게 뽁뽁뽁뽁 하다 보면은 손이 좀 힘들더라고요. 저도 조금 불편해요, 그게. 그래갖고 이렇게 큰 뽁뽁이, 대형 뽁뽁이, 이거는 좀 대형 뽁뽁이라서 아무래도 누르면은 바람도 더 세게 나가고 손이 덜 힘듭니다. 그래서 이걸 쓰는 거예요. 작은 뽁뽁이로 다 털으시려, 많은 다육이 다 털으시려고 그러면 솔직히 손 아파요, 저희도. 자, 그렇고요. 그 다음에 깍지약. 깍지약은 6,000원입니다. 이거는 처음 보는데? 이런 게 있네요. 이거는 뭐예요? 아, 조그만한 거구나. 이건 말고 이 스프레이가 6,000원. 깍지약이죠. 녹깍지, 이름 녹깍지입니다. 이거 6,000원입니다. 6,000원. 그 다음에 이거는 시겔믹스, 이건 영양제죠. 영양제 가격은 25,000원. 25,000원에 드려볼게요. 이거 25,000원. 이것도 영양제예요. 그리고 또 영양제가 또 있는데 이거는 많이들 아시죠? 메네델. 메네델인데 작은 거 한 병, 이거는 8,000원이에요. 사실상 많이 안 쓰시니까 이 큰 거는 따로 판매를 안 하고요. 요 지금 이게 500ml 짜리예요. 이건 25,000원. 자, 이것도 25,000원에 드려요. 양은 다 소량으로 쓰기 때문에 오래오래 쓰시니까 저는 8,000원짜리를 차근차근 하시는 것도, 근데 양이 많다면 요 정도 써도 되겠죠. 두고두고 쓰면 되니까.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름표. 이름표는 전부 다 3,000원입니다. 3,000원. 이름표 저희가 보통 많이 쓰는 이름표죠. 그냥 이렇게 이름 적어놓고 하는 이름표. 이거 3,000원. 작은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요런 이름표도 있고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이름표도 있고, 그런데 대부분 이걸 쓰셔요. 이거 3,000원입니다. 자, 이름표. 아, 대는 또 가격이 다르구나. 대, 이거 큰 거예요. 이거는 상당히 커요. 지금 비교해보면 상당히 크고 긴 거. 자, 보면은 요거랑 이렇게 비교해보면 요건 작은 거죠. 요건 이렇게 큰 거. 이건 5,000원입니다. 개수는 한 10개 좀 넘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10개에서 15개 들어있는 것 같고, 요거는 많이 들어있어요. 그냥 많이 들어있네요. 자, 이거는 3,000원, 요거는 5,000원, 5,000원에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는 어떤 걸 보여드려야 되나? 다음은 로얄 산야초. 이거 10리터예요. 10리터. 산야초가 저희가 두 개를 갖고 있는데, 하나는 로얄, 이 로얄 써져 있는 로얄 산야초고, 이건 15,000원이에요. 이거는 10리터에 15,000원이고, 또 산야초가 하나 더 있어요. 산야초 여기 지금 보면 녹소토, 소성토, 제오라이트, 휴가토, 더블 스몰 사이즈, 경성 뭐 여러가지 들어가갖고 써져 있어요. 삽목을 하실 때 매우 용이합니다. 흡수, 배수, 보습작용과 뿌리 활착에도 매우 뛰어난 제품입니다. 뿌리 활착에도 상당히 좋대요. 자, 요런 흙, 여기에 골드 산야초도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골드 산야초죠. 골드 산야초는 이거 제가 쓰던 건데, 이거는 골드예요. 이거는 5리터에 15,000원입니다. 아, 16,000원입니다. 저거보다 한 2배 정도 비싸네요. 2배 이상 비싸네요. 근데 뭔가 더 좋겠죠? 여기도 써져 있네요. 제오라이트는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보냉 성질이 있다. 신화가 잘 나온다. 여기 보면은 보수력, 통기성, 배수성, 보비력에 탁월하다 써져 있네요. 어쨌든 좋은 거니까 많이들 산야초 구매 엄청 많이 해주셔요. 골드가 사실 더 많이 나가더라고요. 로얄도 잘 나가는데 골드가 좀 더 잘 나가요. 원료는 제오라이트, 세라믹 이렇게 많이 들어있대요. 자, 좋은 거니까 이렇게 많이 넣겠죠. 자, 요거 포대로 사면은 16,000원. 그 다음에 저희 뭐 많아요. 상토도 있고, 이렇게 그냥 이런 무슨 상토도 있고, 그 다음에 S라이트도 있고. 그런데 포대로 구매하실 때는 문의 주세요. 문의 주시면 제가 가격 말씀드릴게요. 자, 포대로 필요하신 분들도 연락 주시고요. 다음은 난석. 난석도 포대로 판매를 할 테지만 저희가 소분해 놓은 게 있으니까 보시고, 난석 대자 3,000원이고요. 요렇게 큰 봉지에 가요. 자, 대자 3,000원. 그리고 중립, 이것도 3,000원. 중립도 3,000원이고요. 난석. 소립도 있어요. 소립도 있는데 소립은 2,000원이에요. 근데 이렇게 큰 봉지는 아닐 거예요. 자, 이렇고. 그 다음에 이거 훈탄. 훈탄 1,000원. 훈탄 1,000원이죠. 그 다음에 이게 뭐지? 이건 저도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뭐더라? 이거는 잠시만요. 이건 이름 써진 그대로 이게 펄라이트네요. 펄라이트 1,000원. 펄라이트 밑에 써져 있었네요. 펄라이트 1,000원. S라이트랑 헷갈렸어요. 다음은 이거 산야초죠. 산야초. 산야초는 요만큼 다이소 봉지, 소자 봉지에 2,000원입니다. 2,000원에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건 녹소토. 녹소토. 자, 요렇게 약간 누리끼리한 녹소토 요거고, 요거는 가격이 2,000원. 그 다음에 마사. 마사. 이거는 중립이죠. 저희는 중립하고 소립만 써요. 근데 중립은 뭐냐면, 중립은 바닥에, 이 분에 심을 때 바닥에다 깔아주고, 그 다음에 이 소립은 위에, 다육이를 심고 위에다 깔아주더라고요. 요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가격이 각 2,000원씩, 소자 2,000원, 중자 2,000원. 그 다음에 이거는 S라이트. S라이트 같죠? S라이트는 저희는 잎꽂이나 아니면은 뭐 뿌리 내릴 때 많이 쓰는데, 이게 가격이 4,000원. 4,000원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난석이죠. 아까 소립 말씀드렸는데 난석 소립 제가 작은 봉지에 2,000원이라 했잖아요. 이게 2,000원입니다. 자, 2,000원. 그 다음은 이거는 슈가토. 슈가토도 2,000원. 그 다음에 거름. 거름도 있네요. 거름은 여기 오면서 새로 생긴 것 같은데 거름도 2,000원. 그 다음에 이건 상토. 상토는 1,000원입니다. 1,000원. 상토 1,000원. 그냥 일반 상토예요. 일반 상토랑 저희가 판매하는 그 금흙이랑 달라요. 이 비빔밥 흙, 이게 뭐가 들어있냐면 요렇게 많이 들어있는데, 뭐 거름도 들어있고 에스라이트도 들어있고, 뭐 여기에 녹서토에 여기 마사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산야초도 있고 막 되게 많아요. 10가지 이상 훈탄도 들어가고 뭐 여러가지 막 들어가는데, 요렇게 섞어가지고 판매를 하는 건데, 이거는 4,000원입니다. 4,000원. 4,000원에 저희 흙 써보신 분들은 아셔요. 정말 좋은 거. 자, 그렇게 사용해 보시는 거죠. 자, 이거는 4,000원. 키로당 4,000원이죠. 이거는 담으면은 이제 애들마다 무게가 조금씩 다르지만 600g에서 800g 정도 나온, 600g에서 800g 나온다고 보면 되고, 얘는 무조건 1kg예요. 1kg 담겨서 나가니까 4,000원. 1kg에 키로당 4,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삽목판. 삽목판은 3,000원. 자, 이거는 일반 농장에서 쓰는 삽목판이죠. 삽목판 3,000원. 자, 요거는 저면관수통. 저면관수통이죠. 저면관수통 이거는 4,000원. 4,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미니 삽목판. 얘 거의 반 사이즈예요. 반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반 조금 안 되는구나. 자, 요거는 구멍 뚫린 거든 안 뚫린 거든 구멍 뚫린 게 있고요. 구멍 안 뚫린 게 있어요. 둘 다 1,500원입니다. 1,500원. 자, 그렇고 그 다음에 풀분으로 가볼게요. 풀분은 자, 10cm는 600원. 10cm, 입구가 10cm로 알고 있어요. 12cm 800원. 그 다음에 15cm 1,000원. 16cm 1,600원. 그리고 자, 큰 거, 이 큰 거 요거 2,600원. 자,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20 몇 cm 나오더라? 18, 22cm였나? 아무튼 이게 2,600원이에요. 요거 2,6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새로 들어온 거죠. 녹분 찾으시는 분들 많았어요. 녹분도 이제 판매를 합니다. 녹분 판매하는데 녹분은 4호. 정말 여기다 다육이 심으면 멋지더라고요. 검은색 풀분 말고 조금 스타일 내고 싶으신 분들 이런 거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4호가 2,000원, 5호가 그러니까 4호가 15cm예요. 15cm고 5호가 17cm, 2,400원. 그 다음에 6호가 19cm, 3,400원. 자, 다 똑같이 생겼어요. 크기만 좀씩 달라요. 그 다음에 7호 22cm, 4,000원. 4,000원이고요. 22cm예요. 그 다음에 8호, 8호가 25cm, 이렇게 커요. 이렇게 큰 거 4,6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자재 판매까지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많은 부자재들 판매하니까 이 원형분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연락주세요. 자, 요거는 지금 당장의 가격은 모르고, 그 다음에 요것보다 큰 요 분도 있어요. 더 큰 거, 엄청 큰 거. 아이고, 이거는 아까 요 25cm 짜리보다도 큰 거 같은데 25cm 정도 되겠다. 자, 25cm 정도 되는 아이. 그러네요. 비슷하죠? 비슷해요. 여기가 약간 넓어서 얘보다 살짝 크니까 한 26cm 되지 않을까 싶어요. 26, 7cm 되는 아이 요거까지 있으니까 요 큰 거는 따로 연락을 주세요. 여쭤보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요거랑 요거까지, 그래서 원형분까지. 원형분도 멋있어요. 자, 요 옆에 이렇게 뭐가 이렇게 패턴이 싹 들어가갖고 요렇게 예쁘니까 요렇게까지 해갖고 부자재 영상입니다. 자, 부자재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